준식이 오늘 유치원 가니? 옷이 유치원생 같아.
<laughs> 아, 오늘 꽃가옷 입고요. 좋은 차 소개해 드리려고 왔죠. <laughs> 우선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함께 가시죠. 오우, 오우. <laughs> 차 안에 왔는데 와, 이 차 대박이다. 형님 봐보세요. 주변 좀. 야, ambient는 그냥 무슨 은하수 같고요. 자, 시트는요, 와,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돼 있거든요. 거기에다가요, 이 차량은요 1인 신조, 주행거리는 뭐 한 3만 킬로, 뭐 중고차에서는 이 정도면은 신차급이라고 하죠. 거기에다가요 추가 옵션이 무려 405만원 추가됐거든요. 이 차량이요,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laughs> 자, 오늘 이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중고차에서 대세 대세 너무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함께 가시죠. 좋아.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야, 병신짓 좀 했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누님들 즐거우시라고 제가 꽃가옷도 입고 나오고요. 오늘 그만큼 가성비 좋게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이제 고유가 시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하이브리드가 대세입니다. 그 중에서도요, 중고차 시장에서 판매량 아주 많은 인기 좋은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가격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형이고요. 2022년 9월에 출고된 기아의 K8 1.6 하이브리드 최상위 등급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에다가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 또 거기에 추가 옵션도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지만요, 추가 옵션을 많이 추가해야지만 차가 <laughs> 좋아집니다. 자, 405만 원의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컴포트, 드라이브 와이즈, HUD 플러스 스마트 커넥트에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승차감 좋아지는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해가지고요, 405만 원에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타이어 트레이드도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 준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드 부분도요, 와우, 돌팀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광빨도 살아 있습니다. 오로라 블랙 펄 색상에, 야, 간지나는 색상. 광빨도요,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LED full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연식이 짧고 주행거리가 짧아서 차 상태 무조건 좋겠지, 이거 오산입니다. 전차주님께서 막 타신 차량들은 딱 느껴져요. 아, 이 차량 관리가 안 됐겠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짧은 만큼 차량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으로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아에서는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하잖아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차선도 변경해주고요, 차선도 유지해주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리 꽥꽥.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너무나도 깨끗한데요. 휀다 부분도요, 흠집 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와우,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오, 타이어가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거기에다가요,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는데, 와우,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뒷도어 쪽도요, 와우, 따봉. 자, 쿼터까지요. 외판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모습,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 주유구 옆쪽으로 미세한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외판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거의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주차하실 때 보면 세심하게 꼼꼼하게 못하다 보면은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수잖아요. 하지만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주차하실 때도 잘 주차를 해주셔가지고 주차 흠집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 한번 볼까요? 썬팅 상태를 볼 때는요, 밖에서 보면 다 깨끗해 보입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보셔야 돼요. 썬팅 상태도요, 와우, 깔끔해요. 그리고 썬팅지도 좋은 거 쓰셨네요. 자, 뒷도어 쪽도 와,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 꽥 꽥. 자, 저희 킹카TV는요, 우리 형님들이 중고차 영상을 보면서도 항상 웃을 수 있게끔 아주 발광을 합니다.
<laughs> 자, 2023년형 K8 하이브리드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썬팅지도요, 레인보우 썬팅지, 프리미엄 썬팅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썬팅 상태 역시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후면부에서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티끌 하나 흠집 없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큰 흠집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됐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K8 차량이요, 뒤태가 너무나도 이뻐요. 뭐 캐릭터 라인이면 캐릭터 라인, 그리고 이렇게 LED가 점선으로 들어가잖아요. turn signal도 들어가고요. 차를 타고 가다 보면은 뒤에서 쫓아갈 때가 많아가지고 뒷모습이 이쁜 차들을 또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자, 이 차량이 그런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 하단 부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당연히 이 차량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깨끗하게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요, 큼지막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니쉬 부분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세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휀다 부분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뒷도어 쪽도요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보조석 쪽 외판 상태는요, 아주 퍼펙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80% 이상 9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야, 애지중지 타셨구나 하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K8 1.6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 보호지를 해드리잖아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에다가요, 또 제조사 보증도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은 5년에 10만까지, 일반 부품은 3년에 6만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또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또 서면상으로 보여드려야 되겠죠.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자, 거기에다가요, 실내 브라운 나파 가죽 퀼팅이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에다가 추가 옵션은 405만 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K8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2열 너무 깨끗한데요? 거의 사용감 없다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준신차급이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감은요 아주 끝내줍니다. 뭐 legroom 공간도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 역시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으로 오, 스웨이드 재질인가 봐요. 오, 촉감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그리고 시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K8 차량에서는요 이 브라운 나파 가죽 퀼팅 시트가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쪽으로 보시게 되면 3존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요. 10핀 충전 단자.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2열도 sunshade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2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릴렉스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요, 원터치로 이렇게 딱 눌러주시기만 하면은 이렇게 원터치로 돼요. 원터치로. 자, 뭐 운전하실 때 보면은 뭐 가족분들이나 사랑하는 아내분, 따님, 아드님, 그리고 애인분이 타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꼭 옆에서 운전할 때 옆에서 졸잖아요. 그랬을 때 요 버튼 하나, 예전에는 뭐 이렇게 두 번 눌러가지고 조절해주고 했지만 이것도 맞춰놓으면 돼요. 딱 맞춰놓으면 원터치로 릴렉스 기능이 딱 적용이 되니까요. 아주 편리하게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형님 누님들이 매너 모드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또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자, armrest 안쪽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USB 충전 포트 하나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스키-스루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한데요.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꽥꽥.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또 이렇게 생활 PPF도 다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도어 안쪽에도 여기 손톱 자국 많이 나잖아요. 여기도 생활 PPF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윈도우도 한번 볼게요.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한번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야, 엉덩이 이렇게 들어간 엉덩이 자국 많이 남잖아요. 저 엉덩이 자국도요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우, 살아있네요.
그리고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르고모션이 뭐냐면은 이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버튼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또 운전하실 때 피로를 조금이라도 풀 수가 있습니다. 원터치로 눌러주시기만 하시면은 운전하시다가 또 피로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뭐 휴게소 가신다거나 갓길에 세워놓고 고속도로 갓길 빼놓고요. <laughs> 이렇게 릴렉스 기능 원터치로 딱 누른 다음에 무중력 상태에서 한숨 주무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무릎, 허벅지 받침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배터리 리셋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고요. 와우, 거의 사용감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 그리고 당연히 보조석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형님, 저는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저 혼자 에르고모션 이렇게 안마 좀 받으면서 <laughs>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시원해요 진짜. 바디 땡땡땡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보다 살짝 약해요. <laughs> 자, 운전석 쪽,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이 ambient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ambient도 너무 이쁩니다. 작은 은하수들이 이렇게 펼쳐진 것처럼, 야, 은은하면서도 너무나도 이쁜 ambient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앞쪽으로 쫙 봤을 때는, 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요, 너무나도 큼직해요. 이것도 다 추가 옵션이잖아요. 시그니처 등급이라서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다 요것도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커넥트랑 연결해 가지고 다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디스플레이들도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은 하이브리드 이제 전기가 되어 있는 거 아직 엔진이 가동 안 한 상태고요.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34,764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와우, 전체 손에 땀도 별로 없으셨나봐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하실 때 또 재미있게 하시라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Drive Wise 적용되어 있고요. 차선 유지 및 차선 변경도 해주고요. 회피도 해주고요. 하이브리드는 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거든요. 솔직히 주행거리 짧게 운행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장거리 주행하시는 분들의 가장 필요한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 와, 거기에다가 연비도 끝장나잖아요. 뭐 진짜 연비 좋게 타신다는 분은 뭐 20km, 21km까지 찍으신다는 분도 계시고요. 보편적으로 한 18km 정도는 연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하이브리드가 메리트가 엄청 많은 거예요. 주차장도 친환경 차기 때문에 주차장도 감면받고요. 또 좋은 점이 뭐냐면요, 조용해, 정숙해요. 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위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PS는 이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돼요. 거기다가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고요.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뭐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시동 먼저 걸어 놓고요. 차량 탑승 전에 환경을 조성할 수가 있잖아요. 여름철은 시원하게, 겨울철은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뭐 차량 위치도 파악해 주고요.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아주 선호하는 옵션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상황을 또 현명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겠죠. 뭐 그런 상황이 나오면 안 되겠지만 사람 일은 모르니까요. 위급 상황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도 잘 동작되는 모습. 12.3인치 미디어 창이 나오고요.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빌트인 캡 아까 말씀드렸고요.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폰 프로젝션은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티맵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네이버 내비도 많이 이용하시고 카카오 내비 많이 이용하시는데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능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 그리고 설정 들어가 보시면은 운행하실 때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에 대한 기능들, 외제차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갈 때랑 우리나라 이제 현대기아차에 들어가는 드라이브 와이즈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 외제차 타시는 분들 부러워하시는 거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공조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터치식으로요 바꿔주시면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고요. 또 밑에 쪽을 보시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공기 청정 모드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 공기 청정 모드 누르시면은 뭐 실내 환경이 안 좋아진다, 방구를 누가 뿡 낀다, 뿡 낀다 그러면 <laughs> 공기 얘가 딱 읽어요. 와, 공기가 나빠졌구나 하면서 창문을 스르륵 내립니다. 그렇다고 고장난 거 아니니까요. 그러시면 안 돼요. 고장난 거 아닙니다. 정상적인 거고요. 아주 우수한 기능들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말이 너무 길어지면은 우리 PD 형님이 싫어하시는데, 물론 잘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다고 해도 모든 걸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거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USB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길게 누르면 주차 보조 시스템 적용하고요. 요새 이제 마트 아파트 공간 이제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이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 아주 선호하시잖아요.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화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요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시뮬레이션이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가지고 놓으셔도 되고요. 이제 주차하실 때 조금 이제 아슬아슬한 부분들을 around view 활용해가지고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진짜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꼼꼼하게 잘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두 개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3만 킬로에다가 연식 좋으니까 차 무조건 깨끗하겠지. 이거는 오산이에요. 진짜로. 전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했느냐에 따라서 차가 완전 달라져요. 이 차량은 와우, 정말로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아, 상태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차량 설명하는데요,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요, 가격 오픈은 간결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먼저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2023년형이고요. 2022년 9월에 출고된 기아의 K8 1.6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무려 추가 옵션은 405만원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컴포트 패키지, 드라이브 와이즈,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커넥트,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돼 있는 거의 완전 풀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나도 관리 상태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옆에 보이는 하이브리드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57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차량 관리 상태요, 아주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옵션까지도 풍부한 차량이었고요. 옆에 보이는 K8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문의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리 꾀 꾀 꾀 꾀.